개인조합 디펜스 파이널 한번 해봅시다. 이게 많은 많은 맵들이 있는데, 오, 뭔가 막 방금 찰칵 소리 났어. 하, 똑같네 똑같네. 비스꾸리한데? 비스꾸리한데? D 유닛, C 유닛, 뭐 A, B, 매픽, 뭐 노멀 그런 거에서 D 유닛, C 유닛으로 바꾼 거 아니야. 조합법도 좀 깔쌈해진 거고. 그게 단데? 야, 조합법 달라진 것도 없어. 그냥 이름이 S 유닛, S 유닛 뭐 이런 거 바뀐 게 다야. 음, 그냥 아, 드론 뽑기 그런 것도 있네. 드론 뽑기. 어, 드론 뽑기, 즉석 복권, 즉석 복권도 생겼네. 로또 복권도 생겼고, 건물 구매 환전. 그 다 비스꾸리한데 조금 달라졌네. 조금 살짝 달라진 게 다네. 일리 어디서 뽑아? 여기서 뽑지. 십칠 당 하나라네. 그런가 봐. 딱히 그렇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네요. 그죠? 업, 업글 좀 눌러줘야겠다. 십 업이면 되잖아. 아니, 저거, 그건 저번에 십이, 어, 그거야, 그거. 그거의 다른 버전이라 할까? 벙커도 원래 여기 있다는 거 여기로 이동됐네. 이건 뭐지? 캐리건 그거 나, 그거 나오겠지, 당연히. 이 맵은 그런 맵입니다. Sunken spore 사야지, 어. 아, 뭐 나중에 뭐 만약에 vessel 뜬다면 vessel 있으면 다 상관이 없으니까. 굳이 먼저 그걸 살 필요는 없지. 만약에 하다가 도중에 vessel 그런 거 뜨면은 좋은데. 캐논이라고? 아, 일단 캐논이라고? 설마. 에이, 설마 딜이 박히겠어? 에이, 설마 저따 캐논제라고 설. 에이, 아무리 자작자 그렇게 노답이라도 저건 아니겠지. <laughs> 프로브 여기다 짓겠지. 설마 여기다 지으면 딜이 들어가겠어요? 한 방, 두 방, 세 방, 몇 방 들어가겠어? 이거 존나 존나 뽑기 힘든 건데 저거.
에이, 에이, 설마 제작자가 아무리 도답이라 해도 저거, 저건 아니겠습니다. 아니겠죠. 아, 있어. 그래. 누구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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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도 있어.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아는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제작자가 아무리 노답이라도 저러진 않을 거라니까. 로또 복권 한번 질러봅시다. 로또 복권.
Hey there. Sure thing. Yep, all right. I'm going.
Pylon 왜 있냐? 뽀대용, 뽀대용. 뽀대 몰라, 뽀대? 멋, 멋스럽게 그냥 있는 거지. 아씨, 망했네. 왜 이렇게 못 잡아? 아이, 큰일났다, 이거. 다, 다섯 개는 넣어줘야 되는데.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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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 이건 또 뭐죠? 아씨. 아, 살았다, 씨. 야, 공중 따라, 공중. 공중 뜨면 다 잡겠다, 씨. 아, 이게 뭐쇼. 아씨. 공중에 떴어, 씨. 망한 듯 싶은데, 그지? 로또 질렀다가 망한 것 같은데, 그죠? 예, 로또 질러서 망한 것 같아. 죽었네. 아이씨. 괜히, 괜히 로또 했나?
다시 가, 다시 가자. 아, 유닛을 못 뽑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최, 최소한 시민이 세 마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 마리짜리 넣어봤자 딜 뜨는 것도 아니고. 그래, 아까 내가 복권 한번 잘못한 게 망한 거지 뭐.
What's up? Sure thing. Yep. All right. Yep. Sure thing.
아, 얘는 또 뭐, 뭐지? 얘, 얘는 뭐한 얘지? 아, 이거 잘 뜬 거 같은데? 그지, 그지, 그지. 아, 잘 떴, 잘 떴네. 잘 떴, 잘 떴, 잘 뜬 거지?
Upgrade, not enough minerals.
<laughs> 잘 뜬 거지? 내릴 수 있냐, 이거, 이거? 에이, 벙커, 이거, 씨. 띠디디디디네, 얘는. 씨씨, 씨디. 삐, 야, 삐디야, 얘는. <laughs> 디팔러 의미지만, 드론, 드론 효율 보자. 여기서 여기. 이 미네랄 몇 덩어리냐? 설마 한 덩어리는 아니겠지, 노답이게? 그지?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데 한 덩어리 아닐 거야. 설마 제작자가 노답이처럼 한 덩어리만 하겠어? 에이, 설마 제작자가 아무리 노답이라도 저거 한, 한 덩어리는 아니겠지?
No sweat. All right. What's up? No sweat. Yep. Hey there.
아, 왜? 아,
How y'all doing? Sure thing. Yep. Howdy. Sure thing.
퍽. 손해봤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오, 딜 센데. 딜 센데. 이거 저 조합이잖아, 이거 근데. 캐, 사라캐리고. 사라캐리건 두 개가 이거. 왜 안 타냐고? 아니, 아니, 아니. 나 이거 들어갔잖아. 재물 하나에 삼십 원짜리. 원래 세 개에 백 원인데 잘못 들어갔잖아, 지금. 그래서 내가 좀 <laughs> 짜증내는 거지. 야, 이거 들어가 볼까, 한번? 뺄 수 있나? 뺄 수 있네. 왜 이리 못 잡니?
야, 잘 잡는다. 근데 그래도 다행이다. 그지? 이 다섯 개씩 아니다. 다섯 개씩 하는 게 안, 안 좋나? 삼, 사, 오, 육, 여섯 개. 다섯 개 넣으면 여긴데. 아니, 내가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긴 하거든, 이거? 예? S 유닛. 이거 얘도 궁금하기도 하고. 아, 둘 다 궁금한 유닛인데, 유닛들 왜 이렇게 코너에 끼이지? 뭘로? 아, 저 궁금하긴 한데, 저거. 파랑 드드. 파랑 드드. <laughs> 남자는 한 방입니다. 한, 아, 한 방인가요? 한 방에 가겠네요, 오늘. 예, 이번 판에 한 방에 갈 것 같아요, 예. 안 그래도, 예. <laughs> 한 방에 갈 것 같아요, 지금 이번 판에. 자, 다섯 다섯 갑시다. 야, 원, 야, 스펙타클하네, 이거. 락반 못 가냐, 얘네들은? 씨. 뭐야, 이거. 아, 이게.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근데 그 다음 골리앗인데?
Hey there. Yep. Hey there. What's up?
와, 스카웃이다.
Not enough minerals.
What do you want?
고스트 차지, 고스트 딜이 존나 세니까 그렇지. 몇 업을 했는데, 얘한테. 십업 찍, 십업, 십업 찍어놨는데. 이게 업글, 아, 업그레이드, 조합들이 있을 텐데? 있네. 이게 한 번 또 뜨면 조합은 가능하게, 아, 근데 팔아버리는 게 낫겠다, 이거는. 야, 넣고 팔면 이득은 아니지만, 그래도 손해보단 낫겠네. 아홉 개 한번, 뽑- 아, 아홉 개, 아홉 개 한번 뽑아볼게요, 이거. 야, 얘네, 얘네 세 마리 팔면은 아홉 개 값, 값 나오겠네, 저거. 얘 세 마리를 파는 거 어딨어? 야, 파는 거 없냐, 여기? 야, 파는 게 없네. 아, 미쳤네. 야, 야, 파는 거 지웠어. 파벳 아니야, 파벳 아니야. 와, 파는 거 지웠어. 와, 씨. 와, 이거 뭐, 이런 어이가 털리는구만. 파는 거 사야 돼. 사야 된다고. 뭔 소리야. 뭘 파는 걸 사. 자, 아홉만 한번 뽑아볼게. 뭐 여기서 뭐 파워풀, 아니, S랭크 뜨면은 뭐 이득이지 뭐. 오, 오, 이거 던져야 될 것 같은데. 게임 던지는 각인데 이거. 건물 구매가 파멸, 판매, 아. 야, 이거 던, 던져야 될 각인데 이거 완전. 잠깐만, 이거 좀 올려주자.
Upgrade, upgrade, minerals.
딜은 센데 이 딜이 얘 딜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야, 그냥 다섯 개씩 계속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다. 그죠? 아니 이게 파랑이 왜 저래 쟤? 아, 디바로 떴다고? 당신을 위해 부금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파랑이를 위한 노래였습니다. 와, 파랑이. 그 부금 유부님 미래 인정? 아씨, 나도 그럴라나? <laughs> 아씨, 나도 그럴라나? 아니야, 안 그렇겠지 설마. 에이, 설마. 아니야, 안 그래. 그, 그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더 가면 지르겠습니다. 야, 이건 안, 야, 야, 이건 바꿔놓고 이건 안 바꿔놓. 디씨에비에이 이거, 이거만 바꿔놓니. 이건 왜, C유닛, D유닛 왜 바꾼 거야, 저거 도대체. 설마가 사람 잡겠습니까? 에이, 사람 잘 잡아요. 야, 설마가 사람 얼마나 잘 잡는데. 자. 자, 갑시다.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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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업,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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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이거, 이거라도 <laughs> 만들어보자. 자, 저거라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예, 저, 저거라도. 저거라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몇 마리 있어야 되냐, 이거. 얘는 뭐야? 아홉 개.
Howdy. Sure thing. All right, I'm going.
야, 씨. 제작자가 쓰레기다. <laughs> 제작자님이 이게 완전 게임을 똥으로 만들으셨어요. 예. 아니, 어떻게 여기서 이, 아니, 그래, 떠는 것까지 인정을 해. 아니, 뭐, 뜰 수도 있죠. 운이 나쁘게. 근데 두 마리가 뭐야? 솔직히 두 마리가 뭐야? 이거, 한, 다섯, 여섯 마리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어? 마지막 구, 칠십 원 쳐먹고 왔는데? 야, 씨. 야, 한 부대는 많고, 다섯, 여섯 마리 정도는 줘야지, 그래도. 다섯, 여섯 마리는. 이 뭐야, 이게. 판매는 지우지도 말든가. 판매까지 지워버리고. 이거 훅 가잖아, 이거. 뭘 니보다 좋아, 이 새끼야. 니는 디바오라 떴잖아. 야, 이게 더 좋지, 훨씬. 이거랑 이거 두 개랑 비교가 되니? 어? 이거는 원래 기본 깔려있는 몹이고. 탱크 네 대 떴어, 이씨. 이거 아홉 개 넣었는데. 그래서 하나 조합했다. 됐냐? 두 개 넣었는데, 이씨. 그건 니 뒷발이, 아, 앞발이 안 좋은 거고, 뒷발은 니보다 훨씬 안 좋았어요, 제가 따져보면. 와, 탱크 존나 잘 나온다. 야, 쟤 보면 암 걸리겠다. 됐어. 야, 그래도 이거, 이거 떴다. 야, 이거 떴다, 이거 떴다. 맞다, 푸커 디펜스 라이프 쪽에 갔, 아, 진짜? 어? 오!
저 언제 부셔, 근데? 저, 저거 언제 부셔요, 근데? 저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홉 개는 히드라 왜 네 마리, 난 두 마리 떴다. 두 마리 떴다. 두 마리 이하는, 두 마리 이상은 조용해라, 그냥. <laughs> 세 마리 이상 뜨면 조용해라, 그냥. <laughs> 세 마리 이상 뜨면 조용해라. 난 두 마리 떴다. 아, 이 말이 돼, 이게? 아이, 뭐야, 이거는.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웃자냐, 이거. 아이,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웃자냐, 웃자냐, 이거 웃자냐. 이, 이, 몇 개 질러, 아홉 개 질렀다. 다섯 개, 다시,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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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아, 이게 뭐시오. 아, 이게 뭐시오, 이게. 아. 가스도 연소속도 빠르니까, 그렇지, 그러겠지. 이거 무엇이냐, 이거. 여기서 진다에 한 표. 아, 질 것 같아, 이거. 운이 너무 안 좋아, 나. 야, 이번, 이왕 뒤집고 즉석복까지나 하자. 오, 오십 원 당첨. 꽝이라네. 꽝이라네. 오, 사름. 요. 고수처, 아니야, 달라. 디디요, 디디, 씨씨, 디디, 씨씨 이렇게 나야 돼요. 등급이 다릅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아씨, 꽝 뜨는데? 아, 뭘 지원이야! 가. 아니! 아니, 왜, 뭘 쳐먹어. 잡, 잘 잡는데, 지금. 아씨, 와서 킬 먹고 가네, 쟤. 아이, 참, 저거. 뭐라는데, 심판의 철퇴를. 아, probe? 어, 그러게. 보라야. Probe 만들어봐. Probe 만들어, probe. 가스 이리드 안 통할, 아, 안, 안 통할 텐데, 저거.
기다려봐. 그건 내가 살았다는 가정하에 가능한데, 그거? 내가 일단 살아야 돼요, 님들. 다 잡았냐? 아니지? 프로 만들고 죽으라. <laughs> 잔인한 거 아니냐. 다 잡았지? 오, 사름, 사름. 아, 프로, 아, 이 떠야지 만들지, 저기 네 마리밖에 없어. <laughs> 그래도 용케 잘 살고, 잘 살고 있네요, 저. <laughs> 그죠? 예, 용케 그래도 잘 살고 있어. 아, 미치겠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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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키, 오키, 오키. 이육칠 구칠 육육. 들어봐.
I'm waiting on you. Thinking the same thing. It'd be a pleasure.
와씨. 괜히 조합했나?
I'll take care of it.
어, 괜히 조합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빠이라는데?
What's up?
마린 아까 떴어, 아까.
What would you ask of me?
어, 얘도 조합할 수 있네. 야, 조합한 건 드럽게 많네.
What do you want?
어, 야, 안되나? 아, 얘 조합 안되네? 어, 화배 터짐. 여기 있는데? 잡겠지. 와, 터졌다. 와, 개쎄네. 아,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